사람이 많으면 불편해. 아, 타오랬거든. 음. 결국에 주위를 떠돌다가 마땅한 식당을 못 찾아가지고 또 편의점에서 아, 대충 사가지고 체크인 하러 갑니다. 아, 여기는 조용하고 좋네요. 예. 근데 나는 이렇게 조용한 데가 좋은 것 같아. 아, 여기 들어오니까 좀 살겠네. 여기는 실내 콘서트장인가 봐. 여기는 오사카랑 느낌이 좀 다르네. 굿즈 판매하는 데는 없나 보다, 여기는.
네, 이제 공연이 끝나고 다시 주부 공항으로 갔다가 밥 좀 먹고 다시 호텔로 가려 합니다. 음. 저번에 모자를 못 사가지고 이번에 모자를 샀는데 제 머리가 커가지고 이 세이코 모자는 쬐끄만데 아, 그냥 머리가 커가지고 쓰니까 안 어울리네. 응. 뭐 오늘 공연, 오늘 공연은 성자이모가 초반에 좀 많이 <laughs> 힘들어 하시는 느낌? 음. 오사카 때가 더 이, 더 에너지가 그때 넘쳐나는데 막바지에 다다르니까 좀 다들 좀 힘이, 힘이 든 모습? 음. 근데 이제 후반부에 다시 아, 감 잡고 다시
お願いいたします。お荷物棚の暗証番号をお忘れの場合は、列車終着駅でお荷物の引き渡しとなります。
음. 비가 그칠 기미가 안 보이네. 막 왔나? 왔네? 오케이. 아, 비가, 비가 너무 미친 듯이 오네. 직진? 지금 첫 번째 세븐일레븐에서 티켓을 뽑아야 되고, 두 번째 너무 배가 고프고, 세 번째 디스크 유니언은 가고 싶고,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? 어? 이거 먹을까? 집밥? 어, 생선구이? 이거 그냥 먹을까? 음, 그래? 어, 가볼까?
어, excuse me. 어, can I ticket?
Ah, okay.
How can I?
Uh, just a moment.
Yes.
Just a moment.
어,
すいません。Your name, please?
아, 네. はい。 오케이. 네. 네. 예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결국에는 장우산을 샀습니다. 근데, 어, 근데 편의점 우산인데 퀄리티가 장난 아닌데? 와, 아, 개, 개 좋은데 퀄리티가? 진작 살 거야. 빛도 쫄딱 다 맞고 샀어. 비아고에서 표를 샀는데 총 세 번을 샀는데 두 번은 국제 배송을 해줬거든요, 일주일 전에. 근데 이제 마지막 이 부도칸 판매자 이 새끼는 국제표는 안 보내줘가지고 현지에서 편의점에서 수령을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메일로 뭐 번호를 보내줬는데 이제 가가지고 편의점에 이제 뭐 프린트인가 뭐 쪼물락거리면서 이제 티켓을 하려는데 안 돼요, 뭐가. 그래서 한, 한 사십 분? 삼십 분? 삼십 분 헤매다가 막 식은땀 나고 막 이제, 이제 똥줄 타고 있는데 그 직원한테 보여주니까 그냥 바로 뽑아주대. <laughs> 아이고, 허무해. 허무합니다.